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강민구 부산지법원장을 초청해 법원의 판결 제도와 바람직한 법원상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강 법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부임하신 지가 한 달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부산의 업무 파악이라든지 부산의 법원 업무는 어떻게 지금 파악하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 IT 자원과 면담을 통해서 상당히 파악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서울에서만 주로 있었고 부산 지역은 처음인데 벌써 푸근한 마음도 들고 정이 들기 시작합니다.
예, 앞으로 부산 지역도 어, 판결과 관련한 여러 가지 일들이 조금 업그레이드 될 수 있겠다는 느낌을 갖고 계신지요?
예, 확실히 여러 가지 변화와 혁신이 IT 인프라를 통해서 눈에 보일 정도로 변화가 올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알기로 법원장님은 그 법원 내 최고 IT 전문가로 알고 있습니다. 아, 판사 일을 보시면서 이렇게 에, 전자 법정 도입이라든지 이런 일에 에, 특별하게 관심을 가진 이유가 있었습니까?
예, 제가 군 법무관 시절에 군에서 컴퓨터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예, 예.
폭, 요사이 소송이 폭증을 하는데 어, 물적, 인적, 시설 증가는 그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폭증하는 소송에 대해서 부족한 자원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IT 자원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사법부 아이티는 전 세계적으로 상위권 삼 위 안에 들어갈 정도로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그 부산지법원장 오시기 전에 창원지법원장 하시면서 창원지법의 IT 그 법정 뭐 판결 이런 걸로 선풍을 일으키셨는데요.
예.
어떤 효과가 있었습니까?
예, 제가 그 온라인으로는 창원 이야기라는 방법을 통해서 내부, 외부 여러 계층의 사람들과 소통을 했고, 법정 안에서도 파워포인트 활용 등을 독려를 하고 여러 가지 최신 IT 기법으로 재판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예. 예.
예컨대 로드뷰 같은 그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현장감 있게 법정 안에서 현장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도 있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야, 참 그런 게 도입하기가 상당히 힘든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한번 직접 한번 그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음성 인식 기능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앱은 에버노트라는 앱인데 여기에 말을 하면 글자가 그대로 말하는 즉시 타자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려운 판결문을 쓰다가 생각이 떠오를 때는 순간적으로 이 앱에다가 그 판결문 구절을 녹음하는 식으로 말을 하면 문자로 다 적히기 때문에 효용이 많습니다.
아, 지금 바로 그렇게 그 나오고 있는 거네요.
예, 말하는 즉시 즉시 타이핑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손으로 입력할 때보다 엄청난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법원장님, 그거 말고도 또 법원 음. 앱이라 해가지고 법원 정보라든지 판결 그이 진행되는 거라든지 이런 것도 또 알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까?
예, 그 앱 장터에서 대법원이라고 치면 대한민국 법원이 이렇게 그
예. 예.
앱으로 설치가 되는데 이 앱에서 자기가 사건이 있으면 여기에 사건 번호를 넣으면 사건 번호를 넣으면 자기 사건을 바로 자기가 추적을 할 수 있고, 하단 오른쪽에 종합법률정보라는 앱이 있는데 이 앱에 들어가서 예컨대 이중등기라는 뭐 단어를 정보를 알고 싶으면 이렇게 입력해서 클릭을 하면 모든 판례 관련되는 법령 책자가 모바일에서 서비스되고 있는데 일반 시민들이 아직 홍보 부족으로 잘 모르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예, 예. 한번 시연을 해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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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 이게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활용이 되면은, 어, 우리 국민들의 법률 상식이라든지 법률에 대한 이해가 아, 상당히 높아질 것 같은데요. 부산에서도 이런 그 모바일 업무를 도입하실 생각이십니까?
예, 지금 벌써 제가 오고 나서 각각 부서별로 자율적으로 네이버 밴드가 결성되어서 온라인상으로도 직원 상호 간에 의사소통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전 직원들의 전화번호부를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 스마트폰의 전화번호부의 입력을 다 올려놓아서 제가 모든 직원들과 직급 구분 없이 수시로 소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올해 우리 법원의 화두는 어, 스마트 코트, 그렇게 화두를 정해서 어, 모든 업무에 IT 기법을 최대한 활용하는 쪽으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스마트 코트, 스마트 법정, 뭐 법원 이런 이야기는 소통을 빨리 하자, 아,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법원, 예. 예. 예, 소통도 빨리 하고 업무 효율을 이 스마트 자원을 이용해서 최대한 올림으로써 종전의 구방식대로 할 때보다 훨씬 더 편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것을 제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시민들에게는 그 법원 앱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시민들이 설사 재판을 자기가 걸려있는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각종 신문 뉴스에 나오는 여러 가지 정보를 자기 나름대로 그 관련되는 판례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검색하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무료 앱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일반 시민들도 생활 법률이라든지 여러 가지 생활에 도움이 아주 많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예.
예. 지금 우리가 몰라서 이제 그렇네요.
예, 몰라서 못 쓰는 거죠. 예.
아, 그렇네요. 앞으로 이걸 잘 이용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예.
지금 또 법원장님께서는 그 법정의 예술 개념을 좀 그 넣어가지고 좀 편안하게 또 어, 가는 그런 그 예술 법정을 또 그 추구를 하신다는데 어떤 개념입니까?
예. 예, 예. 예, 제가 작년에 창원에서 딱딱하기만 한 법정에 그림이나 사진 작품들을 그 각 벽면에 설치를 함으로써 법원의 재판에 들어오는 당사자들이 너무 주눅이 들고 위축이 되어서 자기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도 못하고 주장도 잘 못하는데, 그와 같은 푸근한, 비유법적으로 말하면 클래식 카페에 온 듯한 그런 분위기를 도출을 해서 자기의 주장도 할 수 있고 방어도 할 수 있고 하는 그런 거를 도모했습니다.
예. 예. 예.
예술법정 이전과 이후를 통계적으로 추적하면 유의미한 그 여러 가지 그 정진이 있었고, 전국에서 지연 단위까지 포함해서 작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하면 열한 개 법원에서 예술법정을 앞서거니 뒤서거니 다 설치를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옛날 같으면 법정은 좀 엄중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었는데 지금은 그것만 가지고는 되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죠?
그래서 이제 부산에 와서 보니 법정 수도 창원에 비해서는 너무 많고 여러 가지 예산 사정도 있어서 우선 가사무실이나 판사실 등 오피스 쪽을 먼저 좀 잘 꾸며보고 예술법정은 부산에서 차차 여러 분들과 협의를 해서 순차적으로 점진적으로 지금 도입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최근에 부산시 선관위원장으로 어, 선출이 되셨지 않습니까?
예, 예.
아, 내년에 총선도 있고 바쁘시고 또 얼마 전에는 전국 동시조합장, 수협, 농협 이런 조합장 선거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앞으로 어, 어떤 준비를 하실 생각입니까?
예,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다시피 각 지역 조합장 선거가 돈 선거, 타락 선거가 되지 않도록 사전 그리고 선제적인 예방 차원에서 여러 계도도 하고 교육도 하면서 공명정대한 조합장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부산선관위원회는 모든 동원 가능한 방법을 동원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내년에 이제 총선도 준비를 해 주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총선도 역시 공명하고 정확한 유권자의 뜻이 반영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차분하게 계획을 세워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까?
예.
뭐, 저 뭡니까? 투 개표소 뭐 설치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사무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잘 알겠고요. 지금 법원의 견학이라든지 시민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서 어, 법원이 어떤 일을 하고 어, 법원이 좀 그 시민들, 서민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는 곳이다. 이렇게 좀 피알할 의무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포털 네이버에 부산법원 시민참여단 공식 포털이 그 블로그가 있는데 거기에서 여러 가지 정보가 올라가고 있고, 제가 부산 내부 구성원에게 일주일 매주 월요일마다 보내는 부산 이야기라는 온라인 소통지도 네이버 블로그에 전부 다 올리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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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리고 법원에 사건이 없더라도 찾아오는 시민들이나 학생들에게 방청을 장려하고 삼월 말부터 열네 개 강좌를 그 창원, 저 부산 법원에서 집중 교양 강좌로 부산 시민과 법원 구성원이 함께하는 잔치마당 성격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 사건이 적절한 것이 있으면 재판장의 선택에 따라서 지역에 있는 로스쿨에 찾아가는 캠퍼스 법정도 올해 중에 한번 해볼 생각이고, 그리고 각종 공공단체나 학교기관에서 법원장이나 법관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특강을 요청하면 재판 업무에 방해가 되지 않는 한 최대한 응해서 우리 부산 시민과 법원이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서로 상호 교감하는 그런 이웃 법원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말하자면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법정 분위기라든지 판결하는 그 재판장 분위기가 아주 바뀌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게 지금 우리가 그 지향해야 되는 트렌드 쪽이.
예, 지금 트렌드가 결국 우리 주권자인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소통하는 재판을 하라는 것이 우리 대법원 차원에서도 화두입니다.
예.
그래서 옛날처럼 딱딱하고 그 권위만 찾는 그런 재판을 지양하고 소통하는 재판을 우리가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법원장님이 생각하고 계시는 법관상 어떤 것인지 참 궁금합니다.
예, 법관은 일시적인 시류에 영합하지 않고 헌법과 확립된 판례, 공평한 사회적 정의감, 법관으로서의 직업적 양심에 기대어서 이른바 명품 재판을 하여야 되고, 일부에서 주장하는 보수나 진보 같은 이념이 법관이 따라야 될 지향점은 아닙니다. 앞으로 제가 사랑과 정성을 기본으로 삼아 솔선수범, 성공후사, 소통 확립, 이 세 가지 리더십을 화두 삼아서 우리 법원 식구들이 자율적으로 업무 수행하도록 뒷바라지를 해서 부산 법원을 신명나고 함께하는 열린 행복 최고 법원으로 변화시킬 예정입니다.
예.
주권자이자 납세자인 시민 여러분들이 우리 법원을 칭찬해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듯이 법원 구성원들이 신이 나서 더욱 열심히 일하게 만들어 주십사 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법원장으로서 시민 여러분들에게 감히 부탁을 올립니다.
예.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예.
부산지방법원이 양심과 정의가 살아있고 시민들이 즐겨 찾는 그 명품 재판정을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이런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강민구 부산지법장과 함께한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